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열다섯 살 청소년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조카라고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이 조카가 말을 잘 듣는 그 모범적인 조카인지 아니면은 부모 속을 썩이는 모범적이지 못한 조카인지는 소개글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의 명언은 방송인인 개그맨 이경규 씨의 명언인데요. 글이 좀 깁니다. 인생의 짐을 함부로 내려놓지 마라. 지고 가는 배낭이 너무 무거워 벗어버리고 싶었지만 참고 정상까지 올라가 배낭을 열어보니 먹을 것이 가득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오늘 주인공의 부모님에게 한번 이 명언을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독특한 조카의 사주풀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나름 살펴보니 이런 사주는 좀 드물어 보입니다. 어릴 때부터 집안에만 있길 좋아했는데요. 자기만의 고집이 세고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아빠가 한 번씩 때리면서라도 고치려는데 안쓰럽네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더 이상해졌어요. 사람을 봐도 인사도 안 하고 핸드폰만 보고 있네요. 말을 걸어도 대꾸도 없어요. 결국엔 부모와 병원까지 다닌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유학을 보내면 어떨까 하시는데 이 아이가 유학운이 있을까요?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살이니까 올해 중학교 한 이 학년 정도 되는 거죠. 사주의 구성을 보면 계미년 무오월 기사일 갑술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신 것처럼요, 아이가 아주 고집이 세고 사람들 만나서 인사도 안하고 그리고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런 아이들이 요즘 특히 많습니다. 그 게임만 하고 휴대폰만 쳐다보고 이러면서 그 사회성을 잃어버렸다고 해야 할까요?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그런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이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 아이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도 그 오행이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보실 때는요, 그 저하고 실전사주 분석을 자주 풀어보시지만 사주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거나 무슨 뭐 충국이 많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사주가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모범적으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린아이들, 이 어린아이들이 이제 사주가 안 좋으면서 어렸을 때 대운까지 안 좋았을 때, 이때 좀 머리를 아프게 하는 아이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아이를 보면은요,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넷, 금기운은 없고 수기운이 없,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특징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강해요. 그러면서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라는 게 여기에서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표현 능력을 나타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는 식신상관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고집은 세고 비견겁재가 강하니까 당연히 고집 세겠죠. 그러면서 인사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라는 건 일간을 중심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 일간이라는 게 나 자신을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연월일시가 전부 그 사람의 사주인 건 틀림없지만 이 일간을 중심으로 사주를 분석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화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세 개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간을 생해주는 것이 인성운, 화기운인데 이게 상당히 강하죠. 그러면서 화생토로 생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생을 받았으면 배출을 해야 되잖아요. 이것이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이 잘 돼야 됩니다. 소통이 잘 돼야 돼요. 이것을 인아웃이라고 하는데 인에 해당하는 인성운은 많은데 아웃에 해당하는 식신상관운이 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들어오는 것만 있고 나가질 못하니까 계속 막히는 거죠. 그래서 이 운의 구성이 그 흐름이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식신상관운이 용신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너무 늦게 들어오죠. 지금 금기운이 언제 들어오나 봤더니 육십육 세 신해대운 이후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떠냐 이거예요. 지금 현재. 지금 현재의 대운을 한번 보세요. 여섯 살서부터 열다섯 살까지 정사대운, 위아래로 화기운만 들어있습니다. 열여섯 살서부터 스물다섯 살까지 병진대운, 화기운하고 토기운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보면서 아, 토기운이 강한 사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화기운도 대단히 강해요. 지금 이 오화가 앉아있는 자리가 다른 자리보다 두 배에서 두 배 반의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월지 포함해서 두 개라는 얘기는 이 네 개가 되는 이 토기운하고 거의 근접하게 힘이 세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토기운, 화기운이 대단히 강한 사주고 이 화기운, 토기운이 인성운, 비겁운에 해당이 되니까 신강한 사주고요. 그래서 토기운과 화기운이 기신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흘러가는 대운이든지 일년운이든지 여기에서 봤을 때 화기운하고 토기운이 들어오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라는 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딱 봐갖고 한 가지 오행이 너무 많다. 그러면 그것이 십 년 대운이나 일 년운에서 또 들어온다. 그랬을 때에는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대운을 딱 봤을 때에도 화기운이 지금 잔뜩 있단 말이에요. 여섯 살에서부터 열다섯 살까지 위아래로 화기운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화기운이 뭘 극해요? 금기운을 극하죠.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화기운이 금기운을 극합니다. 그러면 이 사주 자체, 사주 원국에는 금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이 지장간에 경금하고 신금이 하나 있지만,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위아래로 화기운만 들어오니까 금기운이 힘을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럼 금기운이 뭐예요? 식신상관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표현 능력을 나타내요. 식신상관운이라는 게. 그 표현 능력이 심하게 위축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때요? 말도 안 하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자기 세계에 갇혀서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열다섯 살 현재 이렇단 말이에요. 열다섯 살. 그러면 좀 길게 봐서 다음 대운은 어떠냐? 병진대운은 어떠냐? 안 좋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병진대운도 기신인 화기운하고 토기운만 잔뜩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가 언제쯤부터 풀리겠느냐? 이십육 세 을묘대운 이 정도부터 풀린다고 봐야죠. 여기에서 목기운은 지금 비견겁재운이 워낙 강하니까 이 목기운을 극하는 관성운은 여기서 용신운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한 이십 대 중반 정도부터 이때부터 운이 좀 풀린다고 봐야 되고 그 전까지의 대운의 흐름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일 년운을 한번 보자고요. 일 년운이 올해가 정유년이고요. 올해 열다섯 살 정유년이고 내년이 무술년, 훈년이 기해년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면 내년이 무술년인데 지금 이렇게 비견겁재가 잔뜩 있는 이런 사주에서 위아래로 천간지지가 토기운만 들어오는 내년운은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안 좋죠. 그러면 훈년의 기해년은 어, 어떻게 했어요? 토기운하고 수기운만 들어오는데 지지가 사해충이 되죠.
그러면 이천이십 년 열여덟 살 됐을 때에는 이때는 좀 낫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아, 내년하고 후년까지는 별로 안 좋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흘러가는 대운의 흐름이 이십 대 중반까지 대체적으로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대 중반까지 보는 건 너무 길고 앞으로 십 년이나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열다섯 살 된 아이인데 지금 부모가 애 손잡고 병원에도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가 어느 정도 언제까지 이렇게 될 것이냐, 한 내년 후년까지는 그래도 그 운의 흐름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이것이 그 몇 년 정도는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열여덟 살이면 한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잖아요. 이때부터는 좀 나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학을 보내는 건 어떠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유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유학을 꼭 보내면 안 되고 보내야 되고 뭐 이런 거, 이런 것은 별로 없습니다. 물론 역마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유학을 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고, 이 아이도 이 사화하고 미토가 역마의 성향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니까 뭐 유학이라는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아이가 열다섯 살밖에 안 되니까 자기 이렇게 말도 없고 자기 세계에만 갇혀있는 이런 아이를 갖다가 외국에다가 싹 보내버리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되겠냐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참작을 하시고, 부모가 같이 따라간다, 따라가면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심하게 환경이 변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아이가 그 외국에 간다는 그 자체가 이 아이의 현재 여-, 환경에 있어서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유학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물론 그 분위기가 바뀌면, 분위기가 바뀌면은 뭐 아이도 많이 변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지금 열다섯 살밖에 안 된 애한테 그 조기 유학을 보내는 것은 지금 아이, 아이 상태가 아주 좋다면 모르겠는데 또 그렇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는 좀 무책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열다섯 살 된 남학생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 아이가 이 토기운하고 화기운으로 지나치게 치중되어 있고 현재 흘러가는 대운이 기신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다. 그리고 식상운이 너무 약해졌다는 거, 이것이 아이가 이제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빠져서 그런 말도 잘 안 하고 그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고요. 내년 후년 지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좀 길게 보면은요, 이십 대 중반 이후로는 운의 흐름이 좋아요. 그러니까 기신인 토기운이나 화기운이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좀 속을 썩이더라도 그 이 아이가 나중에 자기 밥벌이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